배추밭에 왔어요. 배추밭에 왔습니다요. 오늘도 즐거운 모습으로 배추들과 이야기하러 왔습니다. 배추들아, 잘 있었어? 아이고 주인님 잘 있었어요. 이야, 너희들 기분이 좋다? 아이 그럼요. 아이 기분이 안 좋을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왜? 너희들 어떤 때는 기분이 좀 축 처져 있어가지고 시무룩해져 있어가지고 내가 인사를 해도 그냥 건성으로 주인님 안녕하세요 딱 그렇게 말하는데 오늘은 뭔 일이야? 사랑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고마워요, 주인님 사랑합니다. 이렇게 길게 인사를 드립니다. 아이고 참 고맙다 고마워. 아니 내가 너무 기분이 좋다. 너희들이 이렇게 나를 반겨주니 고맙다 고마워. 아이고. <laughs> 아이 주인님, 아이 그러면 저희들이 주인님을 반기지 않으면 누가 반기겠습니까? 여기서 뭐 뽕나무들이 반겨요. 아니면 저기 나무 저기 킹농쿨이 반겨요. 안 그렇잖아요. 우리가 반기지 않으면 주인님 쓸쓸하잖아요. 안 그러세요? 저희들 말이 틀렸나요? 저희들이 혼자 생각으로 그렇게 하고 있나요? 아니 아니야, 진짜야. <laughs> 진짜야 진짜. 너희들이 나를 얼마나 반겨주는데. 너희들이 생각하는 만큼 나도 너희들을 생각하잖아 솔직히. 안 그러냐? 뭐 내가 직접 저기 하진 않지만 그분한테 얘기해서 영양분도 드리고 또 풀도 매주고 또 옆에 있는 귀찮게 하는 것들 뭐 쓸모없는 잎사귀도 떼어주고 그렇잖아. 에이 <laughs> 그게 주인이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와서 저희들하고 얘기만 하는 거지. 근데 주님이 우리한테 용기를 주고 희망을 불어넣어주고 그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인님을 보면은 안 좋아할 이유가 없는 거죠.
아니, 설사 우리가 주님을 또 안 좋아해 해버리면 우리는 낙이 없어요. 낙이 없어. 좋은 기분이 들지 않아요. 물론 여기에서 구름도 있고 별도 있고 새들도 있고 바람도 있고 햇빛도 있지만 오늘은 햇빛이 잘 안 나네요. 그러지만 그 무엇보다도 우리는 주님의 사랑이 넘쳐나게 주기 때문에, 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행복하고 이렇게 잘 크고 있는 거예요. 뭐 다른 사람들은 뭐, 뭐 별로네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아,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지금 열심히 크고 있어요. 아니, 나도 그 마찬가지야. 누가 너희들한테 못생겼다고 그래? 잘 못 큰다고 그래? 누구야, 누구? 내가 한번 혼내줄게. 아니, 아니, 아니. <laughs> 그런 사람도 있을 수도 있, 있겠다. 그 말이에요. 그렇지. 이 영상 보면은 애에게 저기 뭐 배추라고 뭐 그래 잘 기르지도 못하네 라고 할 수도 있는 사람도 있겠지. 뭐 사람 생각은 다 다르니까. 그렇죠. 그래. 뭐 그렇죠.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열심히 크고 있잖아요. 주님 사랑을 듬뿍 받으면서. 주님하고 저희들하고 생각이 다르면 뭐 이렇게 잘 크고 있겠어요? 어, 그렇지, 그거요. 너희들이 나를 사랑하고 내가 너희들을 사랑하고 좋아하고 감사하고 이렇게. 야, 근데 오늘 궁합이 짝짝 잘 맞는다? 쿵짝 쿵짝 잘 맞아. <laughs> 아이, 그러면 궁합이 잘 맞아야죠. 아이, 사람들도 부부간에도 쿵짝 쿵짝 궁합이 잘 맞아야 잘 살잖아요. 네? 손바닥 하나로 박수 칠 수 없잖아요. 마주쳐야 소리가 나는데, 아이, 주인하고 저희들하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면 저렇게 하고, 사랑한다 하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면 사랑해요, 이런 말이 절로 나오잖아요. 궁합이 얼마나 잘 맞아요. 아, 그렇지. 그 궁합이 잘 맞으니까 너희들이 잘 크고 있는 거야. 잠깐 이 중간 배추들, 야, 너희들 어떠냐? 아이, 좋아요, 좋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들 싱싱하게 잘 크잖아요. 중간에 무름병 걸린 거 그분이 뽑아내셨는데 아쉬워요. 그 친구가 좀 저쪽으로 다른 데로 가버리니까. 근데 어떻게 할 수 없죠. 뭐. 다 번져버리면 저희들한테도 영향이 오니까. 그래, 그거는 좀 너희들이 이해해 주니까 너무 고맙다. 너희들의 마음이 너무 너그럽다. 아니에요, 주인님. 주인님 사랑과 보살핌이 얼마나 저희들한테 힘이 드는데요. 그래, 고맙다. 사랑해요. 감사해요. 주인님, 사랑해요. 고맙습니다. 아유, 너희들 모습이 이제, 와, 완전히 달라졌다.
이제 너희들 황수병, 향수병에서 야, 완전히 벗어났어. 야, 벌써 아주 자그마한 것도 포기 공장을 돌리고 있나 봐. 야, 그분이 여기다 또 잘 또 이렇게 풀도 매주시고 또 이렇게 다 파주고 가셨네. 야, 너희들 사랑 진짜 많이 받는다. 아이, 그러면 두 분의 사랑이 없으면 저희들 어떻게 크겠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고마워요. <laughs> 야, 오늘 뭐 여기, 여기도 궁합이 짝짝 잘 맞네. 짝꿍 짝꿍 짝짝꿍. 아이, 그러면 잘 맞아야죠, 궁합이. 그래야 맛있는 배추가 되죠. 그러지 않겠어요? 야, 너희들도 항상 나보다 앞서가. 한 수 위야, 나보다 생각이. 야, 너희들 착해. 그리고 천성이. 아니, 주인님 닮아서 그래요. 아니야, 난 안 그래. <laughs> 난 아니야. <laughs> 너희들이 과대평가하는 거야. 아니, 그래도 아니에요, 주인님. 저희들이 착한 만큼 주인님도 착하다고 생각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정말 아니야. <laughs> 그건 너희들이 오해야, 오해. 아니, 오해해도 괜찮아요. 우리는 주인님을 사랑하고 무척 무척 좋아하고 착하다고 생각하니까. <laughs> 야, 오늘 진짜 기분이 엄청 좋다. 나도 너희들하고 궁합이 짝짝 맞고. <laughs> 그래, 고맙다. 사랑해요. 감사해요. 야, 배추 들어. 또 이거 혹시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또 감사하다는 말도 전해드려야지. 인사드리자. 아, 당연히 그렇게 해야죠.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정말 오늘 행복하게 보내세요. 궁합이 짝꿍 짝꿍 짝짝꿍 그렇게 밖에 한번 그렇게 살아봐요. 궁합이 뭐 부부만 맞으면 되나요? 아니, 가족 간에, 친지 간에, 친구 간에, 자녀 간에, 부모 자식 간에, 아니 그렇게 맞으면 그 다 짝짝꿍 맞는 거 좋죠 뭐. 안 그렇습니까? 아니 저희 배추들도 우리 주인님하고 궁합이 짝꿍 짝꿍 짝짝꿍 잘 맞잖아요. 얼마나 재밌어요. <laughs> 오늘 날씨가 흐리지만 활짝 웃어보세요. 활짝 웃어봐. 아, 그리고 아, 좋아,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 아니 구독도들 많이 하세요. 그리고 많이 퍼뜨려 주세요. 이렇게 재밌는 영상들은 서로가 많이 공유를 해야 돼요. 그래 서로 기분 좋게 좋잖아요. 살잖아요.
자, 감사합니다. 저희 금배추들이 인사드렸습니다. 물러갑니다. 아이고, 시청자 여러분, 우리 배추들이 인사 잘 드렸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날씨가 좀 많이 흐리네요. 흐리다고 해서 얼굴 찡그리지 마시고 환하게 웃으세요. 환하게. 이 호박꽃처럼 환하게 웃으세요. 환하게. 호박꽃 예쁘죠? 이쁘다고 호박꽃이? 아니, 이뻐요. 얼마나 이뻐요. 얼마나 예쁜가요? 환하게 웃고 있잖아요. 이렇게 웃으세요? 이 시간이 지나면 웃을 시간도 없어요. 자, 웃고 삽시다. 재밌게 삽시다. 물러가겠습니다. 사랑하는 배추들 안녕. 주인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안녕.